네, 운동에 대한 순환계 반응 적응 십 부입니다. 지금 이천이 년 체육중등교사 임용고시 문제를 통해서 운동에 대한 순환계 반응 적응을 지금 살펴보고 있고, 우리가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다 살펴봤으니까 좀 빠르게 한번 써볼게요. 운동 중에 <laughs> 골격근의 산소 어, 요구량, 요거 충족시키는 요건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요구량이 증가할 거 아니에요. 그럼 그걸 충족시키는 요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일단은 심박수가 증가해야지. 그쵸? 심박수 증가하면 좋지. 그 다음에 일회 박출량 증가해야지. 그게 뭐라고요? 예, 심박출량. 그쵸? 이제 반복 많이 하니까. 그 다음에 골격근에 세동맥이 있을 텐데, 골격근으로 가는 세동맥이 있을 텐데, 골격근 세동맥 혹은 소동맥이죠. 예, 요거 저항이 있을 거예요. 저항이라는 건 즉 뭐와 동요다? 압력. 압력이 감소해야 혈류가 골격근 쪽으로 잘 공급될 거다. 왜? 혈류라는 건 압력 경사에 의해서 흘러가니까. 예. 세 번째, 심방으로 환류되는, 예, 정맥 환류량 혹은 회귀량, 정맥 환류, 회귀 다 같은 얘기예요. 관류량. 요거 증가하게 되면 일회 박출량 증가한다고 했어요. 예, 프랭크 스탈링 법칙. 그러면 일회 박출량 증가한다는 얘기는 결국 뭐예요? 결국엔 예, 그 혈류량이 많이 증가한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거였고, 네 번째가 뭐였냐면 동정맥, 글씨 좀 날라가서 죄송합니다. 아, 천재는 악필. 근데 난 천재도 아닌데 악필. 예.